안녕하세요. 회생파산TV 아나운서 전지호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영룡 법무사입니다.
오늘은요, 최근채무에 대해서 이 개인회생과 워크아웃을 비교해서 말씀해 주신다고 하셨잖아요.
네네네.
네, 이 최근채무가 개인회생에서는 아주 중요한 문제라는 것 그동안 정말 많이 들었었는데요.
네.
그런데 이 워크아웃에서도 최근채무가 좀 관련이 있는 건가요?
예, 관련이 있습니다. 최근채무가 오히려 워크아웃에서 더 크게 문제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비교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려고 해요.
그래요? 네네.
개인회생에서 최근채무가 무엇인지는 잘 알고 계실 것 같아요. 저희 채널 구독하시는 구독자 여러분들은 일반적으로 신청 당시를 기준으로 해서 최근 1년 안에 발생한 채무, 이걸 최근채무라고 하시죠. 근데 워크아웃에는 기간의 차이가 조금 있어요.
다른가요?
뭐 워크아웃 쪽에서는 이걸 최근채무라는 표현을 쓰지는 않는 것 같아요. 신용회복위원회에서는. 하지만 제가 그냥 붙여본 이름입니다. 최근 6개월 안에, 신청 전 6개월 안에 발생한 채무를 최근채무라고 제가 규정을 하면 맞을 것 같아요.
그럼 이 두 가지 제도에서 최근채무가 약간 차이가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그런데 이 최근채무가 개인회생 그리고 워크아웃에서 어떻게 문제가 되는 건가요?
네. 네. 개인회생에서 최근채무는 우리가 그 사용처를 다 밝히라고 항상 말씀을 법원에서 요구를 하시잖아요. 그래서 사용처가 정상적이라면 문제가 안 되는데, 대출을 최근에 받아서 도박이라든가 게임에 사용했다, 사치 낭비를 했다던가, 아니면 편파변제를 했다던가, 그리고 이제 법원에 따라 편차는 있지만 주식이나 코인에 투자하셨다던가 이러면 항상 문제가 됐잖아요.
중요하죠.
그래서 이거를 청산가치에 반영시키고 그렇게 되면 변제된 금액이 커지는 그런 문제가 있는 게 개인회생에서 최근 채무이고요. 이에 비해서 워크아웃, 그러니까 신용회복 제도가 조금 더 문제가 커질 수 있는데, 최근 6개월 안에 발생한 채무, 이게 너무 과다하면 신청 자체를 안 받아주세요. 개인회생은 신청은 됐잖아요. 다만 변제금이 좀 높아질 수 있다는 그런 문제가 있는데, 신용회복제도 워크아웃은 아예 신청 자체를 받아주질 않습니다.
악용할 경우들이 좀 있어서 그런 건가요?
뭐 그러실 수 있겠죠. 네, 기준이 이제 전체 최근 6개월 안에 대출받은 금액의 원금 총액이 전체 원금 총액의 30%를 넘어가면 신청 자체가 안 되는 것으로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어요.
네.
네.
그럼 최근에 발생한 채무는 모두 문제가 되는 건가요?
그러면 또 안 되겠죠. <laughs> 그래서 법원에서도 이 최근 채무라고 해도 사용처를 따져서 문제를 삼는 경우가 있고 또 안 삼는 경우가 있잖아요. 마찬가지로 워크아웃도 뭐 이렇게 당연히 내가 어쩔 수 없이 피치 못하게 최근에 대출을 받은 거라고 하면 이게 신청 자체를 막아버리면 문제가 있겠죠.
그쵸.
그래서 워크아웃 신용회복 협약을 보시면 이런 규정이 있습니다. 내가 최근 6개월 안에 대출 금액이 크더라도 그 대출받은 돈이 기존에 있던 다른 빚을 갚는 데 사용했으면 30%를 초과하는지 그 비율을 따질 때 빼는 것으로 이렇게 규정을 두고 있어요.
처음에 말씀해 주실 때 이 워크아웃은 최근 채무가 많으면 아예 신청 자체가 안 된다고 하셨어요.
네네. 네네.
그럼 최근 채무가 많아서 워크아웃 신청이 안 되는 경우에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은 건가요?
이런 분들은 어쩔 수 없이 좀 더 나은 제도가 워크아웃이더라도 개인회생으로 신청할 수밖에 없겠죠. 이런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소득이 있던 분들이니까 파산을 고려할 수가 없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다 보면 그 대신해서 신청할 수 있는 제도가 개인회생이 됩니다. 개인회생으로 신청을 하더라도 변제율이 상당히 높아지는 경우더라도 워크아웃이 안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개인회생을 신청하시는 방법이 있고, 뭐 그렇게 진행을 했는데 또 의외로 결과가 잘 나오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워크아웃 혹시 안 되신다고 해도 포기하지 마시고 개인회생은 가능한지도 꼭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법무사님, 혹시 개인회생을 하다가 이 변제금이 너무 높아서 납부가 어려운 분들, 그런 경우에 워크아웃으로 다시 이렇게 신청을 할 수 있나요?
네. 네. 네, 당연히 그럴 수 있습니다. 두 가지 제도는 하나를 신청했다고 그래서 그걸 쭉 끝까지 해야 되는 건 아니고 중간에 내가 뭐 할 수 없는 사정이 생겼다면 다른 제도를 이용하시는 게 충분히 가능하세요. 그 개인회생을 하다가 개인회생은 아무래도 변제기간이 짧으니까 워크아웃과 같은 금액을 내더라도 한 달에 내는 돈이 훨씬 크잖아요. 워크아웃은 8년, 최장 10년까지 되니까 한 달에 내는 금액이 거의 3배 이렇게 될 수가 있어요. 내가 써야 되는 생계비가 그것 갖고는 살 수 없다. 그러면 개인회생 제도를 이용해서 워크아웃을 신청할 수 있는 시기가 됐을 때 개인회생을 취하하고 워크아웃으로 다시 신청하시는 것도 충분히 가능하세요. 상담하다 보면 처음부터 아예 그렇게 해달라고 문의하시는 분도 계세요. 어차피 워크아웃이라는 게 원금은 대부분이 100% 변제하는 거니까 뭐 채권자 입장에서 봐도 나쁜 제도가 절대 아니거든요. 이 제도를 바로 이용할 수 없어서 다른 제도를 이용했다가 그걸 중간에 취하를 하고 나머지 다른 제도로 옮겨가시는 거 전혀 문제없이 가능하세요. 네, 오늘은 최근채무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어요. 뭐 개인회생에 관해서 설명드릴 때 항상 문제가 된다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인데 이게 워크아웃에서도 크게 더 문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 부분을 설명을 드렸고요. 그래서 개인회생과 워크아웃을 비교하면서 내가 어떤 제도를 선택하는 게 맞을지 고민하실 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알찬 정보 잘 준비해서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